오늘은 바울 재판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법정에 가보셨습니까? 뭐 서류 띄러 법원 가는 거 말고 법정, 그러니까 재판정에 나아가는 겁니다. 어떤 형사, 민사, 행정, 가사, 특허, 뭐 선거 재판, 뭐 이런 어, 재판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 죄를 지은 사람에게 그 대가를 치르는 형을 선고하기도 하지만 그 밖에 다양한 형태의 분쟁을 다루는 것이 법정입니다. 근데 오늘 바울이 받는 이 재판은 굳이 말한다면 종교 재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아마 종교 재판으로 뭔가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는요. 이걸 진짜 하는 나라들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고발자는 유대인 대제사장 아나니아, 유대교 대제사장, 대제사장 아나니아, 피고발자는 바울입니다. 재판장은 로마 총독 벨릭스입니다. 이 처음부터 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대제사장이라고 하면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그렇게 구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지만 백성에게 있는 죄도 사해달라고 구해야 하는, 구해야 하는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의 죄를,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로마 총독인 벨릭스 앞에서 고발하고 있으니 뭔가 좀 안 맞습니다. 바울 재판의 핵심 쟁점은 그가 과연 재판을 받을 만한 잘못을, 죄를 지었는지입니다. 바울의 재판은 형사나 민사도 아닌 말씀드린 대로 종교 재판이고, 벨릭스 총독 입장에서 보면 총독으로서, 로마의 행정관으로서 하는 재판이니 이게 정치적 재판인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재판이라는 형식이니 좀 공정이나 했으면 좋겠지만 상황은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자신에게 발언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변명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계기로 삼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를 항상 힘쓰라 그랬는데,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지는 발언 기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명료하게 전하는 그런 계기로 삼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기회를 통해서 오직 주의 복음이 전해지고 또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더 명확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바울이 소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가 바울의 전염병 같은 자라 하면서 세 가지 제목으로 그를 고발했다 그랬습니다. 유대인을 소용, 소, 어, 소욕케 하는 사람, 유대인을 소, 소욕케 하는 사람, 그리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고, 어, 그리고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 어, 이런 세 가지 제목으로 그를 고발했는데, 그 고발 내용을 들은 벨릭스 총독이 머리로 표시하여 변론, 이렇게 말하라 그랬습니다. 머리로 표시하면서 말하라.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그 아나니아 쪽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듣고 나서 바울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고갯짓을 하는 겁니다. 어, 여기에는 이 말하자면 이제 피고인 바울에 대한 어떤 뭐 존중이나 뭐 보호 뭐 이런 거보다는 재판장으로서의 어떤 권위를 내세우는 그런 몸짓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덤덤하게 변론을 시작합니다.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작부터 앞에 아나니아 측과는 좀 대조적입니다. 그들은 뭐라 그러냐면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재판장인 벨릭스 총독을 굉장히 높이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고발하면서 민족과 종교적인 자존심은 내팽개치고 오로지 그냥 그를 엄벌해 달라고 하는 목적으로 그의 환심을 살려고 총독에게 온갖 아첨의 말을 풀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냥 덤덤하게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그러니까 그가 총독으로 부임한 지 몇 년 됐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는 이 사건에 대해서 기꺼이 변명하겠습니다 라고 그냥 덤덤하게 말합니다. 저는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근거는 그가 진리 안에 확고히 섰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거짓이 있었다면 아마 이렇게 덤덤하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귀는 속성이 뭐냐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된 것으로 바꾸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서 일 장에 보니까 마귀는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과 진실을 막 섞어서 어느 것이 진짜인지 모르게 헷갈리게 하고, 그러다 어느새 거짓을 더 위대하게 보이면서 그것이 전부이냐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거기에 머리를 숙이게 하는 겁니다. 우상을 만드는 것의 특징을 보면 어, 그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로 그런 데 가보면 이렇게 예수상 큰 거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상징성으로 봤으면 그렇게 할 수 있고 도시를 품는 그냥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렇게 볼 수 있는데, 크게 만들수록 사람들이 더 위압감을 느끼고 또 그 앞에 가서 어떤 숭배하는 마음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이 과연 그렇게 큰 신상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듯이 그렇게 경배받으려고 그런 마음을 갖지는 않으셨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교회의 첨탑이 높아지고 교회의 규모가 건물이 커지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우리 교회는 이 정도 되는 교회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교회를 크게 짓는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될 것입니다. 그건 세상이 말하는 맘모니즘의 방식이거든요. 많은 것, 큰 것, 대단한 것, 이런 것을 통해서 위압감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총독 벨릭스가 고갯짓을 하면서 말하라 라고 하는 것도 나는 이 재판의 재판장이다. 너는 나한테 잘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위압감을 표시하는 건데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이러한 속임수에 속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참 진리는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정말 위기를 당하시고 붙잡히실 때는 다 도망가더라고요. 예수님이 오죽하면 그 어느 모임에서 같이 있다가 사람들이 다 떠나간 다음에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수천, 뭐 수만의 제자를 삼으신 게 아니라 단 열두 명의 제자를 삼으신 것을 보면 어, 세상에서는 숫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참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바울도 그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는 그 속에서 참 진리 대신 주님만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바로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 진리 되신 주님을 소유하시고 그 복음을 소유하시고 그 복음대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지금 자기를 변론하고 있는 것은 이 일 이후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파의 역사를 위해서 바울은 지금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칫하면 이 재판이 정치적이고 감정적인 재판이 될 수 있는데 바울은 조목조목 사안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변론을 하고 있는데 결론은 그들의 고발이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거짓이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을 선동했다고 하지만 자신은 예루살렘에 온 지 십이 일밖에 안 됐다. 그 안에 무슨 일이 있었겠느냐라는 거고요. 성전이나 회당에서 누구와 변론하거나 무리를 소동한 일이 있으면 얘기해보라는 거예요. 사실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했던 겁니다. 아, 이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했는데 자기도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과 선지자, 이건 구약을 통틀어서 하는 말이거든요. 이 율법과 선지자를 인정하고 나도 그 법을 따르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 부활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이단이라고 그러면서 그들이 그것을 이상한 집단이라고 말하지만 거기도 역시 구약을 인정하고 하나님 주신 소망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내가 그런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는 가뭄으로, 기근으로, 가뭄으로, 어, 가뭄과, 가뭄으로 인한 기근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이 동족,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동족을 위해서 저쪽에서 연보를 가지고 와서 그들을 도와줬고 또 성전에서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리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잘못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만약에 내가 무슨 문제가 있고 자기를 반대했다면 그들이 당신한테, 벨릭스 총독 당신한테 직접 가서 고발했을 것이지 예루살렘에 있었던 아나니아가 고발할 거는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논리 정연하고요, 빈틈이 없습니다. 사실 이 정도 얘기하면 사실 할 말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진실과 정황에 근거해서 논리 정연하며 확신에 찬 바울의 변론에 아무도 반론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벨릭스 총독은 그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하냐면 이 도에 관한 것을 그도 자세히 알아서 판결을 천부장 루시아, 루시아가 오기까지 좀 연겨, 연기를 하는 그런 결정을 내립니다. 아마도 로마 제국의 총독으로서 지역에서 일어난 이 도, 이건 이제 그리스도교죠. 그리스도교에 대한 조사를 이미 받았을 것, 조사를 했을 것이고 결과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가 두루실라였는데 이 두루실라는 헤롯 아그립바 왕의 그 딸이었기 때문에 그 유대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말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대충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는 어떤 결정을 하냐면 천부장 루시아가 오기까지 판결을 좀 연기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것도 핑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앞에서 봤듯이 이 천부장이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이 총독에게 보내면서 그에 대한 조사 보고서를 같이 보내는데 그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라고 하는 보고서를 받기 때문에 펠릭스는 그걸 봤으니까 사실 천부장이 올 때까지 기다릴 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건 천부장으로서 총대, 총독에게 보내는 공식 문서 형식이기 때문에 그걸 의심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러나 그가 이 판결을 연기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바울, 이 벨릭스 총독도 바울에게서 뭔가 이렇게 죄를 발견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나 지금 바울을 무죄로 판결해서 풀어주면 유대인들의 소동이 적지 않을 것 같으니 총독으로서 좀 이렇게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판결을 좀 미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지키되 그에게 자유를 주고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막지 말라라고 이렇게 백부장에게 그렇게 명령해서 그를 내줍니다.
그리고 벨릭스 부부가, 벨릭스 총독 부부가 가끔 바울을 불러서 부담 없이 그리스도 예수의 도를 들으려 했다. 이 부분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이게 그 당시에 지금 로마 시대지만 그 앞에 있는 그리스, 헬라 문화의 특징이 그런 겁니다. 새로운 이론들, 사상들 이런 것들이 오면 좀 이렇게 여러 가지를 듣는 겁니다. 바울이 그 아레오바고에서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 그랬던 것처럼 어, 이 총독도 바울이 전하는 말이 뭔지를 궁금하고 그래서 와서 좀 말하라 라고 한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때 바울이 찾아와서 주로 한 말이 뭐냐면 의와 절제와 그리고 장차 오실 심판, 우리에게 임한 심판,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보면 바울 사도가 얼마나 강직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데, 사실 벨릭스는 이 재판의 재판장으로서 바울의 판결을 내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 아주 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오히려 성경의 이야기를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축복하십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의와 절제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이런 내용들을 쭉 얘기한 겁니다. 사실 벨릭스 총독은 잔인함과 탐욕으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불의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기록에 보면 총독이니까 대놓고 사람들을 약탈할 수는 없으니까 어떤 도적무리의 뒷배가 되어서 그들이 약탈하면 얼마를 받는 형식으로 해서 그렇게 자기 부를 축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정치적이든 어떤 형태로든 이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본보기로 사람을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죽이는 그런 선택도 했었고, 그리고 어 또 여색을 밝혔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활이 방탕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루실라고, 두루실라라고 하는 이 여인도 그 헤롯 가문의 족보를 보면 저 노란 게 이제 왕들인데요. 헤롯 아그립바의 딸입니다. 그런데 누구랑 결혼했어요? 헤로디아하고 결혼했거든요. 근데 요, 요 결혼이 약간은 좀 문제가 있는 결혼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고, 어, 요한도 이런 것 때문에 죽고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이 두루실라고 하는 여인도 당시에 소아시아의 여러 왕들하고 약혼과 결혼을 정략적으로 계속 했었고, 그리고 문제가 생겼고, 그리고 결국은 이 벨릭스 총독도 어, 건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 두루실라하고 결혼한 상황입니다. 그럼 이거는 그냥 암암리에 다 알고 있는 건데, 사도 바울이 눈치 없이 가가지고 의와 절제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바울이 눈치 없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바울은 자기의 생명이 위태로운 순간이 될지언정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하려고 노력했던 겁니다. 이전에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러고 이런 것을 보면 어, 이제 벨릭스 총독이 불편한 거죠. 불편해서 지금 가고 갔다가 내가 부르면 다시 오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복음에는 양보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 알아야 됩니다. 복음에는 양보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복음에는 양보가 없어야 한다. 복음은 양보가 없어야 됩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지만 말 그대로 복음이 복스러운 소식, 기쁜 소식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은 죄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이게 기쁜 소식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부담되고 피하고 싶어도 복음 안에서 우리는 자신의 죄와 직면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얻기 전에 이 죄의 문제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인식이 확실하고 이 죄의 문제로 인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나를 건져낼까라고 하는 그런 탄식이 있어야 복음이 복음이 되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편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몸 이쪽에 뭐가 이렇게 잡, 몽우리 같은 게 잡히더라고요. 등 뒤쪽으로. 그래서 그냥 괜찮겠지 그랬는데 계속 좀 이상하고 뻑뻑하고 그래서 결국은 병원을 찾았는데 초음파로 이렇게 보더니만 아, 이게 지방종 같은데 조금 지켜보시죠 그랬는데 조금 지켜봤는데 이게 점점 더 뻑뻑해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과장님이 이거는 그냥 수술하셔야겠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수술을 해야 돼요? 그랬더니 뭐 그냥 째고 꺼내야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겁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렇게 주사로 이렇게 녹인 그런 건 안 돼요? 막 그래서 제가 막 그랬더니 에, 이건 뭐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수술하셔야 됩니다 그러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냥 두렵고 떨리는 제 생애 최초의 수술다운 수술을 하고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었습니다. 피하고 싶었습니다. 안 하고 싶으면 안 했으면 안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의사 선생님의 결정은 째고 꺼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은 안 보여주는데 저한테 그 지방종 이렇게 보여, 이건데 안, 안 하실라 그랬어요? 막 그러시더라고요.
어, 마취도 하다가 약간 덜 돼서 너무 아파서 이거 지금 마취 덜 됐어요. 더 마취제 하나 더 놔주세요. <laughs> 제가 막 그럴 정도로 막 하면서 결국은 그 수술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개운합니다. 물론 자국은 좀 남았지만 아, 이런 거거든요. 어차피 해야 될 것들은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복음 앞에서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면 좋겠죠. 그러나 복음 앞에서 우리의 죄는 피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벨릭스 부부는 말씀을 듣는 대신에 그것을 거부하고 갔다가 부르면 다시 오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를 불렀는데 이번에는 아주 어, 교묘하게 화제를 바꿔서 다른 형태로 바울을 부르는데 뭐라 그러냐면 돈을 받을까 바라면서 그를 불렀다 그랬습니다. 돈을 받을까. 이게 어떤 걸까 보니까 바울이 그쪽 지역에서 저 고린도 마게도냐 지역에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자 그래서 연보를 가져왔잖아요. 적게 가져오진 않았겠죠. 성도들이 많이 이렇게 그쪽 지역은 또 생활 수준도 되게 높고 그랬으니까 많이 가져왔는데 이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너 지금 내 한마디면 너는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 잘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냥 되겠냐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자꾸 이렇게 바라는 거예요. 예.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처음에는 이 벨릭스 부부가 바울을 왜 불렀어요? 처음에 불렀을 때는 그리스도 예수의 도를 부르, 들으려고 불렀거든요. 영적인 호기심도 있고 복음을 들으려고 불렀는데 그게 자꾸 부대끼고 아프니까 힘드니까 가라 그리고, 근데 그냥 놔두기는 너무 아깝고 그러니까 돈을 받을 이유로 그를 다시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의 삶에, 우리 신앙에 좀 대입을 해보면 이 믿음이 변질되는 과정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구원의 진리에 대한 갈망과 감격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그런 기쁨과 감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믿음이 변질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자꾸 세상과 물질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벨릭스 같이 믿음이 변질되는 사람이 많다라고 그러는데 욕하면서 배운다고 우리도 어느새 비슷한 생각과 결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말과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더라고요. 교회의 유일한 구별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시와 가르침에 복종하는 자, 이런 사람들과 그렇지 아니한 자로 나누어집니다. 교회가 사실 신분을 차별하거나 뭐 편을 가르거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교회에서 유일한 구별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와 가르침에 복종하는 자가 있고 불순종하는 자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어디를 선택하셔야겠어요? 말씀과 계시 그리고 가르침에 복종하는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고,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온갖 선물을 주셨습니다. 은사도 주셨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교회 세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주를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그런데 이게 변질되면 교회에서 자꾸 흔들고 흩어지게 하고, 그런데도 본인은 모르고, 모르고 본인만 모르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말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실이 더 주님 닮아가고 또 주님 가까이 가야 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고, 이것이 변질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재판장에 섰는데, 그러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성도는 세상의 법정은 좀 피해야겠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의 죄를 밝히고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지만 자신 안에 있는 큰 죄에 대해서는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죄를 고발한 것 때문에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천하의 나쁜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행실적인 측면에서 보면 대제사장인 그가 지금의 우리보다 율법에 더 충실한 삶, 삶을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대제사장이니까요. 에봇을 입었으니까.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받았으니까 그게, 그가 뭐 무슨 못된 짓을 하거나 그랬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율법과 관련된 행실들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자비와 긍휼 그리고 사랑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좀 불만이 있거나 뭐 그렇다 해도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되 주님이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요약하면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용서하고 용납하는데 그것을 사랑으로 더하면서 어, 살아가라. 이게 우리를 온전하게 매는 띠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너가 얼마나 율법에 더 충실했느냐. 율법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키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형식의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까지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모두에게 이 부분이 가장 큰 숙제일 것입니다. 자비와 긍휼, 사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자녀라고 하기 참 어렵습니다. 주의 자녀된 삶을 살지 못하면 구원의 기쁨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신 그 사명 때문에 이, 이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시고 그리고 더 담대하게 끝까지 나아가셔서 주님의 보좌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